제주에서는 17일 하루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668명 발생했습니다. 제주자치도에 따르면 신규 확진자 가운데 20살에서 60살 미만이 352명으로 가장 많았고 20살 미만이 233명, 60살 이상은 83명입니다. 격리 중인 확진 환자는 5,538명으로 1명은 위중증 환자입니다. 이달 들어 벌써 9,200명에 가까운 코로나19 확진자가 발생하면서 지난달보다 2배를 훌쩍 넘겼습니다. 제21회 제주 4.3 행방불명 희생자 진혼제가 15일 4.3 평화공원 행방불명인 표석 위령제단에서 봉행됐습니다. 제주 4.3 행방불명인 유족협의회가 주최한 진혼제엔 4.3 유족 등 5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도지사 취임 첫 4.3 행사에 참석한 오영훈 지사는 4.3 보상금 지급을 차질 없이 준비하고 행방불명인 피해 실태 조사와 타시도 암매장지 유해 발굴도 조속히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4.3 평화공원엔 4천여 기의 행방불명인 표석이 설치되어 있고 매년 행방불명 희생자들의 넋을 기리는 진혼제가 봉행되고 있습니다. 제주국제 드론 필름 페스티벌 후원사인 파블로 항공은 세븐일레븐과 함께 13일 국내 최초 편의점 드론 배송 스테이션을 오픈하고 14일 첫 고객의 주문을 받고 드론 배송 서비스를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주문 상품을 실은 드론은 세븐일레븐 가평 수목원 2호점에서 날아올라 약 1km 거리 아도니스 펜션 스테이션까지 안전하게 배송했습니다. 드론 최대 탑재 가능 무게는 5kg, 평균 비행 속도는 시속 36km, 초속 10m로 비행 가능 시간은 25분입니다. 드론 배송 스테이션에는 관제센터와 드론의 수직 이착륙 비행장 등이 집중되어 있어 배달 주문부터 드론 배송 비행까지 원스톱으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 특히 육안으로 보이지 않는 구간을 스마트 모빌리티 통합 관제 시스템이 탑재된 웹기반 관제 시스템으로 드론을 관제하며 안전하고 신속하게 운항합니다. 서비스는 매주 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오전 10시부터 일몰 전까지 운영합니다. 올해 말까지 시범 운영 기간 동안 최소 주문 금액은 없고 배달비는 무료입니다. 지금까지 오늘 제주 알아봤습니다.